갈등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죠?
발레와 권.
발레와 권투를 할지. 그지? 남자애들 중에 자기 발레 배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왜 웃죠? 발레 배우면 안 되나요? 남자가? 한 명도 없습니까? 여학생들 발레 배웠다 손 들어봐. 하나, 둘, 셋. 여자애들은 좀 있네요. 오, 좀 있네. 손 내리고요. 발레 배운 게 도움이 되니? 좀 유연해진다고 하던데 많이.
좀 오래요.
도움 안 되나? 유연성이 없어요? 남자가 발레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멋있어.
멋있습니까? 왜요? 발레 직접 본 적 있어요?
네?
직접 본 적
아니요.
없습니까?
뭐
발레를 내가 직접 가서 봤다. 어, 봤습니까? 언제요?
이거 뮤지컬.
아, 이거 이 뮤지컬을 봤어? 빌리 엘리엇을?
어.
오, 언제요? 중학교 때?
어.
그럼 이거 스토리 다 알고 있겠네. 그죠?
어.
이거 실화예요, 실화. 실화의 바탕을 두고 있거든요. 그 발레를 보면서 남자 주인공이 발레하는 게 되게 이뻐 보였어?
응. 멋있다.
멋있다. 점프도 되게 높이 하고, 그죠? 발레 선수들 보면 되게 좋거든요. 그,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막 우락부락한 근육이 아니라, 진짜 딱 그 균형 잡혀 있는 그런 몸매. 음, 잔근육. 그죠? 그런 거 좋아하는 거예요. 여자애들 그런 거 좋아해. 잔근육 이런 거.
핑크의
김연아도 그러는데.
근데 이제,
김연아 계속 먹는 거 사진
사실 얘는 아들로서 남자이다 보니까 아빠가 이제 권투를 시키려고 하는데 얘는 발레 가고 싶었던 거지. 그 다음에 아버지의 어떤 갈등도 있어. 아버지가 지금 무엇 때문에 갈등하고 있죠?
돈.
파업.
어떤 갈등을 하고 있습니까? 아버지로서 돈을 벌어서 자식을 부양해야 되는 갈등이 있고, 또 하나의 역할은 뭐가 있지? 노조 간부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파업을 하려고 하는데 동참을 해야 되는 그런 갈등 상황이 있죠. 그죠? 아우, 쟤는 너무 뻔뻔하게 잔다. 현모! 뒤로 나가서 잠 깨. 팔 딱 깨고 그냥 뻔뻔하게 자고 있네. 빨리 뒤로 나가서 잠 좀 깨라. 자, 보면 그 아버지는 노조 간부로서 파업에 동참해야 되는 그런 역할도 있고, 아버지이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니들 먹여 살려야지. 그지? 야, 니네 솔직히 부모님 물 내리는 소리가 시원하네. 그 부모님이 너희들을 위해서 진짜 돈 버는데 정말 애쓰고 있다라는 거 느낍니까? 느껴요?
네.
진짜 느낍니까?
네.
근데 왜 아빠 말 안 들어요?
아니 그렇게 느끼면 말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안 들어? 딸내미들 같은 경우는 아빠한테 애교도 좀 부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가요? 그렇게 하나요? 고삼 됐으니까 이제 안 하나? 공부하는 게 바빠서. 아들놈들은 어때요? 아버지랑 나는 우리 아빠랑 되게 친하게 잘 지내는 것 같아. 우리 아빠랑 되게 친하다. 오, 둘, 셋, 넷 정도. 아들, 아들. 아들이에요? 아들이에요? 아들 역할을 하나요? 아빠랑 친하게 지낸다는 게 뭘 통해서 느끼지? 어떤 걸 하면서?
이, 이야기
이야기를 자주 한다? 나 예전에 들었던 아빠는 같이 게임방 가는 아빠가 있더라고요. 그런 아버지, 나는 같이 아버지랑 게임방 간다. 어, 갑니까? 어, 그래요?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아들이랑 같이 게임해가지고 내가 터는 거. 그래서 아들 아이템 싹 뺏어오는 거. 그, 좀 매정한가요? 실력을 키워야죠. 근데 어쨌든 그 부모와 대화하는 시간이 되게 필요한데, 야, 솔직히 너네 고삼이라고 집중합시다. 너네 고삼이라고 부모님한테 투정 많이 부리죠? 안 부립니까? 부릴걸? 나 같은 경우는 내가 고삼 때 진짜 오래된 얘기지만, 아우, 부모 못 건드리죠, 부모들이. 니네가 부모들한테 티를 많이 내요. 나 고삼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건드리지 마라. 뭐 조금만 기분 상하게만 바로 화 팍 냅니다. 내가 말이야 지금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말이야 지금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말이야. 아니 지가 뭘 얼마나 대단한 걸 한다고. 고장난 건가? 아니면 누가 저렇게 이렇게 싸대고 있는 건가요? 아, 청소인가요? 아. 야, 아버지로서 참 거울 집어넣어야지. 음, 거울 책상 속에 넣어. 거울을 꺼내놓으면 자꾸 거울 보니까. 나도 아직 아버지가 아니어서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버지로서의 그런 느낌이 어떤 건지. 근데 내가 지금 이 나이 정도 먹으니까 뭘 느끼겠냐면 아버지가 참 약한 존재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스님 나이 정도 되면 부모님들이 되게 힘이 없어. 할아버지들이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볼 때는 되게 무서웠고 좀 약간 어떨 땐 싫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그냥 약해 보여. 그리고 애가 돼. 어른이 애가 돼요. 그러니까 자꾸 놀아달라고 그래. 나한테 놀아달래. 내가 뭐하고 놀아? 장기? 그래, 장기나 오목, 오목, 뭐 바둑 이런 거 조금 두면 괜찮은데, 근데 이제 대화를 많이 하길 원하시는 건데, 아, 난 좀 그러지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막 서운해라 하고 그런 거 보면, 아, 이게 참 나이 먹는다는 게 서글프기도 하고, 또 아버지로서 되게 좀, 음, 뭐랄까, 상실감? 이런 걸 좀 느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니는 지금 잘 모를 거야. 혹시 느끼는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 그런 거 벌써 느끼나요, 니들? 자기 부모님이 좀 약해 보인다 이런 거 느낍니까? 아직은 못 느끼죠? 좀만 지나봐요. 그리고 니네 남자애들은 군대 갔다 오면 많이 느낍니다. 군대 갔다 오면. 진짜 많이 느끼겠네. 여자애들은 시집 가면서 그렇게 느낀다대. 시집 가면서. 에휴, 그래요. 자, 일 번 봅시다. 빌리와 아버지가 겪었을 역할 갈등. 방금 얘기했죠. 빌리는 무엇 때문에 갈등했지? 발레를 할지, 권투를 할지. 아버지는 무엇 때문에 갈등했지? 노조 간부로서 파업을 해야 될지, 아니면 아예 아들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될지.
예.
그러면 각각 역할 갈등을 어떻게, 어떻게 해결했어요? 빌리는 결국 발레를 선택했고요. 아버지는 노조 간부가 아닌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선택을 했던 거죠. 모든 아버지들이 이러지 않을까 싶어요. 자식 팽개쳐놓고 자기 일만 하기가 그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십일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그 육십일 페이지를 보기 전에 수능특강 사십오 페이지 사회적 상호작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정리를 하고 교과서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사회적 상호작용이란 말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것 자체를 상호작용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근데 종류는 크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첫째, 협동. 둘째, 경쟁. 셋째, 갈등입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사회적 상호작용은 타인과 관계 맺는 거야. 근데 어떻게 너희들이 관계를 맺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협동이라는 겁니다. 이거 니들 잘 알고 있는 겁니다. 남들과 같이 힘을 합치는 거죠. 근데 힘을 어떤 상황에서 합치가 되느냐? 동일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업무를 분담한다. 동일한 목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저번에 선생님들이랑 애들이랑 사대강 축구했었거든요. 그때 축구 뛴 사람 손 들어봐. 오반에 몇 명 있었죠? 이 새끼들 좀 봐주지, 이 새끼들이 말이야. 이거 먹으려고. 아무튼 우리가 깨졌는데 역할 분담을 한다라는 거야. 왜? 지들 이기려고. 아주 화이팅 좋더만. 응? 근데 선생님들이 어쨌든 발을 맞춘 게 처음이라 좀만 기다려요. 복수 좀 해줄 테니까. 동일한 목표야, 이기려는. 그러니까 이기기 위해서 서로 힘을 합쳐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죠? 이해됩니까? 그게 협동이에요.
네.
그리고 또 평등한 기회를 보장하면서 평등한 기회, 누구나 똑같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해줘야 돼. 예를 들면 같이 축구하는데 한 사람한테 패스를 안 해줘. 그 협동이 될까요? 가끔 그 축,